자, 통계적 추정 1부터 7까지. 자, 전 시간에 배웠던 Z2에서 우리 이제 표본 평균이 표본 평균은 그대로고 모분산만 표본 분산으로 변하는 그런 과정이죠. 자, 그래서 임의 추출. 정규분포 10, 평균 10, 표준 편차 2인데 모집단에서 크기가 2인 표본을 임의 추출했대요. 그러면 우리 표준 편차가 루트 2분의 2로 바뀌는 거죠? 그렇죠? 근데 우리가 이렇게 써놓고 물어보니까 분산을 갖고 얘기하고 있네. VX바는 E X바 X제곱 빼기 평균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 친구는 그러면 이 친구 제곱해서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써놓은 건 표준 편차잖아. 분산일 땐 n으로 나누면 된다는데 우리가 분산 공식은 안 외우기로 했잖아. 왜? 표준 편차 갖고 제곱하면 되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게 나아요. 왜냐면 외우는 게 줄어야 돼. 결국 사람 뇌는 아무리 용량이 크다 그래도 용량에는 한계가 있거든. 너네가 외우고 기억할 수 있는 건 한계가 있어. 그래서 내가 맨날 수를 줄여라 하는 것들도 그거 중 하나야. 기억할 걸 줄여야 너네가 떠올려서 써먹기가 편해. 대신 줄이는 대신 줄여서 기억한 건 확실하게 해야지. 그래야 이제 걔네는 확실하게 써먹을 수 있게 돼야 되니까. 그럼 선생님 어느 걸 외워야 되고 어느 걸 안 외워야 되는지 어떻게 구분하나요? 그걸 내가 다 알려주잖아. 그걸 내가 다 알려주잖아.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것들은 꼭 외워야 되는 거고 내가 써먹지 말라는 건 굳이 안 써먹어도 되고, 물론 아이고 써먹으면 되던데요 하면 쓰면 돼. 아니, 안 써질 때는 그냥 내가 말하는 거 잘 따라와라. 자, 크기가 몇인 표본? 4. 그렇죠? 자, 일단은 우리 여기서 지금 A를 채우면 4분의 2라는 걸 쉽게 할 수가 있어요. 이 친구 평균이랑 분산 먼저 구해봅시다. 평균 4분의 1 더하기 4 더하기 3에서 2가 됩니다. 그쵸? 그리고 분산은 이제 분산 구하기 위해서 재평평제를 때려야 되니까 4분의 이 친구들 위해서 제곱한 친구로 바꿔주고 똑같이 곱해서 더하면 1 더하기 4, 2, 8 더하기 9 해서 18, 4분의 18, 2분의 9가 됩니다. 자, 평평제 2분의 9에서 평균의 제곱. 정우야, 이거 제곱하면 몇이야?
네?
이거 제곱하면 몇이야?
3, 네?
4. 2의 제곱이 어떻게 3이지?
아, 아, 예. 아, 근데 이거 저 헷갈리는 게 위에 있는 거 1 더하기 8 더하기 9인 거고 그
그래서 예.
예? 응?
1 더하기 4 더하기 9.
아, 4, 2?
아, 그거 곱하면 되네.
오, 5단원, 오, 오, 5단원, 오, 오, 5단원 복습 하나도 안 돼 있음.
오, 5, 4, 5, 9.
아, 뭐, B스텝을 내가 5단원을 안 풀고 넘어오긴 했다만, 오, VX는 2분의 1이 되었습니다. 괜찮아요?
그거 생각하느라 놓쳤는데.
예. 자, 괜찮아요. 자, 그럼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학창 시절에 제가 모르겠으면 무조건 물어봤거든요. 선생님 이거 왜 8이에요? 4 아니고 하는 것도 물어봐서 저는 솔직히 고맙습니다. 저 진짜 맨 앞에 앉아서 저런 거 다 물어봤어요. 민폐 아닌가 저런 것까지 물어보면 싶겠지만 여러분이 궁금해 한다는 건 누군가 의문점 똑같이 품고 있어요. 적어도 2명 이상. 무조건 질문하세요. 조금의 의문이라도 있으면. 저는 진짜 그걸 항상 권장드려요. 아, 선생님 나가서 질문하면 되죠 싶은데 야, 똑같이 의문이 품었다는 건 똑같이 그거 생각하느라 다른 거 못 듣고 있다는 거고 똑같이 그거 생각하느라 못 들었다는 건 반 이상의 수업을 못 따라가는 사태가 돼. 그러니까 보통 한 명이 모르기 시작하면 다 모른다고 생각하면 돼. 네가 모르면 다 모르니까 제발 사소한 거라도 선생님하고 손 들고 말해줬으면 저는 진짜 고마워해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제 수업 스타일은 그렇습니다. 원장님은 모르겠고 <laughs> 나는 그래. 자, 그래서 표본 평균을 구하라는데 표본 평균이 달라질 이유가 있냐? 없지. 이거 달라지는 건 나중에 신뢰 얘기 나오면 달라진다. 신뢰 얘기 나오면 달라진다. 신뢰도 신뢰 구간 나올 때만 다르다. 분산 구해라. 이거를 이제 그러면 표 크기가 4니까 곱하기 4분의 1 해주면 되는데 선생님이 말한 것과 달라요. 그렇죠. 저는 표준 편차를 구하고 거기다가 루트 이걸로 해서 4분의 루트 1을 만들라고 먼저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 친구 제곱해서 8분의 1. 선생님 진짜 귀찮은데 그냥 저거 외우면 안 돼요? 외워지면 외우세요. 저는 안 외웠어요. 저 학창시절에도 이렇게 풀었어요. 이거 안 했어요. 4분의 1만 곱하면 돼요. 공식에 따르면 답지에도 4분의 1만 곱하라고 돼 있고 전 이거 안 외우고 했어요. 성산이 무슨 질문이야 혹시? 질문인 것 같겠네. 자, 그래서 1, 1, 2, 2, 2, 3, 3, 3 세 7개의 공이 들어가 있어요. 예. 그래서 4개를 추출하는데 4개 적힌 숫자의 평균입니다. 자, 이 문제가 여러분이 진짜 힘들어하는데 4개의 적힌 숫자 평균이면 우리가 지금 생각했을 때 4개의 적힌 숫자 평균이 1일 수도 있고, 그치? 1, 1, 2, 2면 어떻게 돼? 평균이 1.5가 되지. 그래서 우리가 표 그려야 되는 게 진짜 많아요. 1.5도 있고 심지어 1, 3, 3, 1, 2, 3, 3 뽑히면 6 더하기 8 더하기 1이니까 굳이 그런 식으로 해서 평균이 막 1.5, 막 2.2 막 이런 거 엄청 많을 거야. 그럼 그거 하나하나 확률 따야 돼. 할 수 있냐?
야, 근데 잘 생각해봐라. 4개의 평균이래. 4개의 평균이라면 4개 더해서 몇으로 나눠?
네.
4로 나눠.
4로.
그렇지? 그러면 똑같은 걸 더하고 똑같은 개수로 나누잖아. 그러면 이거를 표본 평균으로 인식을 해주세요. 즉 우리는 4개, 이것만 갖고 한 개 뽑았을 때로 표를 그려요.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4개 평균 얘기면은 그냥 아 그렇게 하지 말고요. 저거 뽑아서 하나 뽑았을 때 4개 추출했지만 하나 뽑을 때로 문제를 바꿔버리면 안 되나요? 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됐죠. 그리고 평균 어떻게 돼요? 7분의 2 더하기 6 더하기 6이 되니까 2가 되죠. 그리고 분산은 똑같이 해서 구하시면 구했다고 칠게요, 여러분이. 저 이거 계산하기가 싫어졌어요. 7분의 4가 나옵니다, 분산은. 자, 그러면 이제 이 x가 얘는 달라질 이유가 없습니다. 4개 더해서 4로 4개로 나눴거든. 오케이? 그래서 결국 뭐다? 평균 구하, 몇 개 합의 평균 구하라 그러면 그냥 원본을 써놓고 거기다가 4인 표본을 추출했다라고 생각하는 게 빠르다는 거예요. 오케이? 평균 구하라 그러면 이렇게 푸셔야 돼요. 다른 걸로 하시는 것보다. 그리고 분산은 그러면 마찬가지로 아까 말했다시피 루트 7분의 4 표준편차에서 루트 4로 나눠주면 되죠, 여러분. 그러면 이제 루트 7분의 1이 표준편차가 되고 이거 제곱하면 7분의 1 끝. 이렇게 되는 문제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어렵게 안 갔으면 좋겠어요. 저거 어렵게 푸는 사람들 많은데. 네. 진짜 어렵게 푸는 사람들 많아요. 저거. 별거 아닙니다. 저거를 하나하나 제가 아까 맨 처음에 보여드린 대로 1, 1.25, 1.5 이렇게 하나하나 다 표를 그린 사람들 진짜 많습니다. 근데 진짜 그거 멍청한 짓일 것 같지만 수능 날도 그렇게 풀고 있는 고3들이 있을 거예요. 진짜로. 많아요. 물론 그렇게 푸는 사람들 대부분은 자고 있을 겁니다. 수학을 포기했을 거거든요. <laughs> 자, 어느 학교 그 평균 65, 시그마는 5인데 25명을 이미 추출했대요. 이렇게 되겠죠? 맞아요? 네, 그럼 이제 Z변은 빼기 평균 분의 루트 n분의 시그마.
그래서 여기 Z-1, 1 해갖고 Z1인 거 두 배네 0.68 끝. 그쵸? Z-1부터 1까지니까 Z1인 거 양쪽이잖아요. Z1 두 배 하면 0.68로 끝. 자, 이제 그래서 똑같아요. 여러분 어디보다 크다 Z 변환인데 그러면 저게 0.5보다 0.5보다 큰지 작은지 먼저 파악해라. 첫 번째. 두 번째, 그러면 도대체 0.5보다 작으면 여기일지 여기 전부 다일지 생각했을 때 민서 어디가 된다고? 여기면 되는 거지. 내가 한쪽만 그려놨잖아. 그래서 여기 Z값이 우리가 여기가 0.0668이 되는 거고, 그러면 0.5에서 저 친구 빼면 여기가 0.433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 이 253이 갖고 있는 Z값이 몇이야? 253을 Z 몇으로 바꿔주는 거야? 정우야?
어,
4332가 몇인데?
아, 1.5.
4332까지 땄다는 건 여기 Z가 몇인지를 알았다는 거야. 그래서 253을 변환해서 Z 1.5로 만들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쵸? 납득될까요? 그래서 253 Z 변환 253에서 250 빼주고 몇 명 수술했는지 모르니까 루트 n분의 시그마 얘가 1.5다. 이렇게 되면은 루트 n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루트 n은 81이 나올 거고요. 루트 n이 81 나와서 n은 루트 n은 9가 나올 거고요. 그래서 n은 81이 됩니다. 루트 n이 9니까 n은 81이지 제곱하면 그렇게 되는 문제예요. 다음. 자, 평균이 2000시간, 표준 편차가 200시간인데 100개를 이미 추출했대요. n이 100이죠? 자, 써주죠, 우리. M은 2000, 시그마는 200, n은 100. 자, Z가 양쪽에 있지 않고 한쪽에만 있으면 똑같죠? 0.5보다 큰지 작은지 파악하는 게 첫 번째. 두 번째, 0.5보다 작으니까 이렇게 그린 거 중 어디일지 생각하는 게 두 번째. 왼쪽, 오른쪽 정우야?
왼쪽.
그렇지. 여기 오른쪽이 0.5가 넘어가야 되잖아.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기가 0.08이라고 써 있는 걸 가져오고, 그럼 여기가 0.92다. 이렇게 되지? 그치? 그럼 여기 Z값 몇이야, 정우야?
어, 어디지? 1.4?
0.42, 아, 0.42. 0.42짜리 Z값 몇이야?
1.4.
1.4인데 여기도 왼쪽인데 그냥 1.4야?
1.4보다.
마이너스 1.4야? 그냥 1.4야?
아, 말,
마이너스 1.4야. 왼쪽이니까. <laughs> 0보다 왼쪽이잖아. 그러니까 음수지? 즉 우리는 K 갖고 Z 변환하면은
근데 P가 아,
마이너스 1.4 뭐?
Z가 0보다 크고 크거나
종승이가 답치를 이따가 알려준대.
아,
아, 왜냐면 네가 모르는 건 질문해도 된댔는데 그렇게 더듬으면서 알아들을 수 없게 질문하면 수협 그건 이제 좀 민폐지. 그냥 네가 모르는 걸 저 그 부분 이해 안 됩니다만 했어도 되는데. 자, 어디가 이해 안 됐어? 한번 얘기해보자.
아니 그러니까 여기 조건에 보면은 P가 P에서 Z가 0보다 크고 1.4보다 작다고 나와 있어서 저는 1.4인 줄 알았는데 왜 마이너스 1.4가 되는 거예요?
어, 어, 응, 응, 그렇지. 아, 그렇지. 그러니까 얘보다 지금 우리가 얘를 그렸을 때 왼쪽 봐야 돼, 오른쪽 봐야 돼?
왼쪽으로.
왼쪽을 봐야 되지. 그래서 왼쪽 구간 우리가 여기 둘 중 어딘지 골랐어.
네.
만약에 여기였다면 Z가 0보다 오른쪽이니까 1.4가 됐을 거야.
아,
근데 우리 왼쪽 거니까 그 Z에다 마이너스 붙여야 된다. 왜? 이 친구는 0에서 좌우 대칭이 되거든요.
0에서
오, 네.
0.5, 0.5.
<laughs> 저 친구 H스텝 또 시켜주나?
아,
<laughs> 자, 그래서 K는 1972가 됩니다. 예.
아,
자, 오늘 마지막 유형, 이건 꿀이죠. 신뢰도 이거 마지막 유형인데 여기 문제가 한 세 문제밖에 없어서 여기까지 넣었어요. 왜냐면 유형이 14까지 있는데 6개씩 하면은 <laughs> 마지막에 2개를 위해서 수업 한 번 더 열어야 되는데 이상하지 않냐 그거? 그래서 어차피 오래 안 걸려. 자, 평균 M, 표준편차 시그마 0.2. 그랬을 때 400마리 N 400. 근데 평균이 3.5였대. 그래서 뭐야, M이 3.5인가 싶어. 근데 문제를 끝까지 읽으니까 신뢰도가 나왔어. 신뢰도에선 신뢰라는 두 글자가 있을 때 M을 주는 경우는 없습니다. X바예요. 오케이?
네.
신뢰라는 두 글자 있을 때 M을 주는 경우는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왜냐면 신뢰 자체가 X bar 갖고 M을 추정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단원이 뭐냐면요. 맨 처음에 유형 07 오른쪽에 뭐라고 써있어, 성찬아? 7개, 6글자 뭐라고 써있냐? 모평균의 추정. 즉 모평균 M을 추정하는 거라고. 유형 자체가. M을 추정해야 되는데 M을 주겠냐?
와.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 그대로 3.5 빼기 3.5 더하기 K 곱하기 루트 M분의 시그마 0.2 K 곱하기 루트 M분의 시그마. 이제 K를 봅시다. 아, 0.2인데 2.02라고 써. K가 몇인지. 자, 신뢰도 95면 신뢰상수 뭐라고 줬냐?
그렇죠.
이거 단 잘 봐야 돼. 왜냐면 1.96이라고 줬지?
네.
가끔씩 문제에서 배려한답시고 2로 줄 때가 많아.
아,
<laughs>
그래서 저거 잘 봐야 돼. 근데 그게 역배려인 경우가 뭐냐면 문제에서 저걸 2라고 줘놓고 보기 1, 2, 3, 4, 5 중에 1.96으로 계산했을 때 값이 있는 경우가 있어. 배려를 해줬는데 함정 높아놨어. 그리고 애들 외운 걸로 아무 생각 없이 1.96 썼다 틀려. 계산할 때. 그러니까 계산도 오래 걸리고 문제도 틀리고 낚시 문제. 그렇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아무튼 이거는 저 계산 결과를 좀 보면 3.4804부터 M은 3.5196이 됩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어요. 오늘 수업 끝. 저 오늘 솔직히 정훈님 이따가 기프티콘 드릴게요. 왜냐면 질문 많이 해주셔서 저는 정말 고마워요. 진심으로. 진심으로. 나는 저런 거